어, 이날 날씨가 영상 삼십오 도를 훌쩍 넘었는데, 음, 연습차 딸아이하고 영재, 여주에 있는 영재 파쓰리 골프랜드를 찾았어요. 음, 첫 홀 무난하게 저는 아마 파할 것 같았어요. 음, 제 딸은 초등학교 이 학년부터 골프를 가르쳐서 지금 이제 스무 살인데, 어, 지금 하고 있지는 않고, 골프를 하고 있지는 않고, 그냥 저하고 즐기는 정도.
아, 어, 나이스. 잘 쳤네.
예, 간혹 가다가.
해저드도 있어.
어, 여기 영주 파쓰리, 어, 여주의 영재 파쓰리 골프랜드는 잔디 수준이, 어, 상당히 좋아요.
응. 여기 빠지면 죽는 거야. 뒤지는 거야. 해저드니까 보는 거지. 공이 빠지면 죽는다고. 사람이 죽는 게 아니고. 응.
예. 어,
안녕하세요.
일반 골프장처럼 그린 상태도 매우 좋고요.
어? 아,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잘 세워지잖아.
음. 네, 퍼팅이 홀컵에 근접해서 파쓰리 할 수, 어, 파하기에 무난한 거리에, 어, 다다랐어요. 제 딸도, 음, 예, 가까이 붙였네요. 첫 홀 이렇게 파해서 무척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 계속 그럴 줄 알았어요. 근데 우리 딸이 제가 안 보는 줄 알고 <laughs>
뭐, 아, 내가 봤어.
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얄미웠을 것 같아요. 모른 척 해줄걸. 네. 두 번째 홀 삼십 미터.
나이스. 잘 갔다.
네. 음, 저는 가까이 붙였고요.
응. 내가 이십오 미터 봤는데 조금 컸어. 이 미터 엇나갔어. 한 이십삼 미터?
음, 삼십 미터인데 이십오 미터 지점에 랜딩시켜서 오 미터를 굴렸어요.
그럼 붙는 거지. 나쁘지 않아. 이거 봐.
아주 가까이 붙었던 것 같아요.
어, 다 붙었어.
제 딸도 잘 쳤습니다.
<laughs>
날씨가 더운데 저렇게 걸어다니는 게 좀 힘들긴 했어도, 음, 잔디 상태가 좋아서, 어, 아직까지는 기분이 좋았어요.
이거 일, 일반 골프장이었으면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엄청 길잖아. <laughs> 바로바로지.
네, 우리 딸은 조금 짧았네요. 근데 사실 제가 이날 그 파쓰리에 가서 좀 목표했던 부분은 저렇게 짧게 남아있는 부분에서 저게 실-, 사실 거리가 한 십 미터 정도밖에 안 남았던 거리인데 저거를 어프로치로 붙일 거냐 아니면 퍼팅으로 굴릴 거냐, 이런 부분을 한번 경험해 보고 싶었어요.
이것 때문에 내, 내가 그 이게 어프로치가 맞느냐 퍼터가 맞느냐를 고민. 어프로치 잘못하면은 막 나가잖아. 어. 프린지 없어. 근데 너 이거 어디다 랜딩 시킬 거야?
요 중간쯤.
그치? 응, 크잖아.
예, 딸은 조금 컸네요. 예.
왜? 너무 컸어.
예, 저는 티샷이 가까이 붙었는데, 어, 한 이 미터 정도 남은 걸로 보이네요. 예. 제가 최근에 그린 읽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 어, 직각 방향, 수평 방향으로 발, 양발을 넓이 서서, 어, 무게가 가는 쪽으로, 그러니까 그 무게 중심이 어느 쪽에 있느냐에 따라서 기울기를 몸으로 느끼면서 그만큼 에임하는, 어, 방식으로 연습을 좀 하고 있어요. 네, 참 안타깝지만, 어, 예, 파하기에 무난한 짧은 거리 남았어요. 예, 예, 역시 파했습니다. 예, 우리 딸은 두 번째 홀에도, 어, 놓쳐서 보기를 하고 마네요.
아우. 그치. 아니, 보기 한 번 홀. 자, 아빠가 파였으니까 이번 판도 아빠가 오너네.
이런 말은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아, 좀 재수 없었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칠.
네.
야, 이거 진짜 어려운 거다. 어? 어려워서 아빠 육십 번은. 자,
저는, 음,
화면 안 보일 때 화면 한번.
이십 미터 정도 거리인데 육십 도 아이언으로 붙이려고 생각했습니다.
자, 이거는 아빠는 저 잔디 끝 정도에서 보이죠? 여기까지는 십오 미터. 오리 조용.
아, 네, 약간 옆으로 빗나갔어요.
오, 나이스. 지금 그게 딱 좋았어. 와우, 버디 찬스. 오, 버치. 이게 내, 어.
완전히 가깝게 붙였네요. 사실 그 딸보다 잘 치고 싶다라는 생각은 갖지만 딸이 잘 칠 때 정말 기분이 좋아요. 음. 아, 지금부터 <laughs> 어두운 그림이 시작되죠. 네, 세컨 샷도 가까이 못 붙였고 저 퍼팅이 예, 또 빗나가 버리죠. 음. 네 번째 샷도 <laughs> 벗어나고 <laughs> 다섯 번째 넣어버렸습니다.
뭘?
<laughs>
어?
더블을 하고야 말았어요.
나이스.
다음 네 번째 홀 오십오 미터.
야, 저, 오, 안 굴러. 안 구르는데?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
어?
일자로.
제가 고프로로 촬영을 했는데 고프로 오디오가 좀 거리가 있었더니 수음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다음부터는 wireless 마이크를 차고 촬영하도록 할 예정이에요. 어, 지금 녹음하고 있는 와이, 마이크도 그 테무에서 산 wireless 마이크인데 어, 만 오천 원 줬거든요. 근데 녹음 상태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오십오 미터 잘 붙였던 것 같아요.
괜찮은데?
음.
어. 너 또 버디 찬스야.
잔디 상태가 너무 좋고 조경이 너무 예뻐요. 사실 그 삼십오 도의 날씨가 아닌 가을 정도에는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이날은 날씨가 너무 더워서 대기 없이 바로 쳤는데, 어, 가을에는 웨이팅이 상당히 있다고 하네요. 아주 아침 일찍 가지 않으면은 한 1시간 정도 기다리는 거는, 어, 늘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어, 잘하면 타고.
음, 음, 신중하게 에임하고 있는 우리 딸. 네. 이제 도보로 저는 거리 측정을 하고, 아, 이렇게 보니까 뱃살이 너무 나왔어요. 살 좀 빼야 되겠어요. 세컨 샷이 홀컵에 붙었는데, 음, 가볍게 파를 하고, 주연이도 파. 네 번째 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자, 다음에 다섯 번째 홀, 어, 백 미터 거리입니다. 사실 에이밍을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저게 아주 어렸을 때부터 버릇이에요.
오, 드로우.
예, 살짝 오른쪽으로 간 것 같지만 안쪽으로 말려 들어오더라고요. 예, 근데, 어, 죽지는 않았고, 예. 아, 저는 여기서 이제 오비죠. 예, 오비를 하고 말았습니다. 딸의 샷이 오른쪽으로 벗어나는데 좀 컸어요. 예, 어프로치가 좀 컸습니다. 저는 오비를 했는데, 어, 그린에 올려놓고 이제 세 번째 펫을 했습니다. 예. 오비를 했고, 어, 오비를 했고 세 번째, 네 번째 들어갔으니까, 예, 결과가, 아, 그런데, 아, 퍼트하기 전에 어프로치를 한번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 더블을 기록하고 주연이는 네 번째에 넣어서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자, 여섯 번째 홀 오십 미터. 사실 이때 너무 더워서, 어, 더 이상 촬영하기가 힘들었어요. 몸 하나도 건사하기 힘든 상태여서, 예, 그래서 아, 촬영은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다고 하고, 어, 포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바로, 예, 휴게실에 가서 땀을 좀 식히고, 어, 땀을 좀 식히러 가기로 했습니다.
좀 더울 때는, 어? 유튜브 할 때 더울 때는 그냥 시원한 음식점 먹방 같은 거나 뭐 이런 여행을 하고, 가을이나 이럴 때는 골프나 캠핑하고 이러면 좋겠다, 그지? 그지? 더울 때 유튜브 하는 거 좋을 생각하는 거야. 알았지? 어? 어. 오늘 촬영 여기까지만 할래. 안녕.